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26절부터 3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압이 암몬 자손의 왕성 랍바를 쳐서 취하게 되매
사자를 다윗에게 보내어 가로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을 쳐서 취하게 되었으니
이제 왕은 남은 군사를 모아 진치고 이 성을 쳐서 취하소서. 내가 이 성을 취하면 이 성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쳐서 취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면류관을 취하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쓰레질과 도끼질과 벽돌구이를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 암몬을 쳐서 암몬을 정복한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먼저 제일 1차 선발로 그런 것 같습니다. 1차 선발로 이제 이 요압이 가서 이렇게 암몬을 치게 되는데, 여기 본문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26절 한번 보시죠. 26절에 보면 요압이 암몬 자손의 왕성 랍바를 쳐서 취하게 되매, 왕성 랍바를 취한다 이러면 이게 처음에 우리말로는 잘 이해가 안 돼요. 그죠? 왕성 랍바가 뭐냐? 이게 뭐냐면 왕성이라 그러잖아요. 왕성. 이게 뭐냐? 왕의 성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렇게 요압이 암몬의 수도 랍바를 점령했다. 그러면 쉬운 이해가 되는데, 수도 왕의 성. 근데 왕성 하니까 보통 우리가 이렇게 할 때면 왕성하다 하면 이렇게 흥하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그래서 옛날 이 번역이 이런 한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왕성이라는 건 수도예요. 왕에 있는 성, 수도, 이 랍바를 점령했다. 이 랍바를 점령했다. 이 말은 벌써 대세를 뒤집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사자를 보내요. 아, 이제 우리가 이 성을 치어본 이길 수가 있으니까 이제 왕이 와서 정리를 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해요. 두 번째, 27절을 한번 보세요. 27절 말씀, 오늘 본 말씀이 이해하기가 참 어려운 구조로 되어져 있는 말인데, 사자를 다윗에게 보내어 가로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을 쳐서 취하게 되었나니. 물들의 성을 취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이 랍바를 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뭐를 해야 되냐면 랍바 성으로 들어가는, 이 성으로 들어가는 물길이 있잖아요. 그죠? 그 물길을 잡아가지고 물길을 돌려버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게 물이잖아요. 예, 3일 동안 물만 안 들어가면 끝나니까, 그러니까 심각하니까 요압이 이제 랍바로 되어지는 수급하는 그 성들을 다 점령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 랍바는 쉽게 점령하게 되어지니까 내가 이 랍바를 내가 점령하고 나면 요압이 그래요. 아, 이 암몬의 랍바를 점령하고 암몬의 수도를 점령하고 암몬을 쳐서 점령한 사람은 요압이다. 이게 역사책에 기록되어지니까 이 요압이 있다가 빨리 다윗에게 다윗 오셔서 이 랍바를 쳐서 이 성은 결국은 다윗 왕이 정복했다라고 이름이 기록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 그렇게 얘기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랍바를 치게 되어져서 정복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첫 번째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 전쟁에서는 전략도 중요하고 전술도 중요하고 모든 것 다 중요하는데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들은 전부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 그러잖아요. 자기를 막 세워가려 그러잖아요. 하다 못해서 쫄병도 그렇게 하고 뭐 전부 다 그러려고 그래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보면 요압 장군이 이 성을 쳐서 내가 다 했습니다 라고 보고를 할 수도 있지만은 다윗 왕이 군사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여기서 쳐서 결국은 이 요압과 요압이 아니고 암몬과 그 다음에 이 랍바 수도를 점령한 것은, 그래서 이 암몬을 정복한 것은 다윗이 정복했다. 다윗이라는 이름이 역사의 길이 남게 해달라 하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런 것을 볼 때는 이 요압 장군이 참 훌륭한 장군 중에 여러 부분에 있어서 다윗에게 힘든 일을 하고 어려움을 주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잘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일에 이 요압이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고 그 다음에 또 다윗과의 친인척으로 얘기하면 조카가 된단 말이에요. 만일에 이렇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렇게 자기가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도 항상 이렇게 내가 나서기보다는 이렇게 주님의 이름이 빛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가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상 사람들은 전부 다 자기 이름을 빛내려고 하지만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에서는 사람을 이렇게 세워줄 수 있고 지도자를 세워줄 수 있고 이 다윗 왕을 세워줬던 것처럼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게 되어진다. 만일에 또 이렇게 요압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다윗이 죽을 때까지도 하나님 이 다윗이 요압을 믿고 또 신뢰하고 마지막까지 이 왕 이렇게 군대 장관으로, 요새로 말하면 권력 2인자로 세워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양보할 때 되어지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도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이렇게 뭐라고 하냐면 다윗이 이제 전쟁을 해서 랍바로 가서 취해요. 다 이제 수도를 정복을 했어요. 수도 정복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수도를 정복했는데 이 암몬이 얼마나 이렇게 뭐라 그럴까, 부유하게 살고 왕이 호화롭게 사는지, 왕이 관을 썼는데 왕관이 이 관에 보석이 막 달려 있는데 이 관이 금이 한 달란트라는 거예요. 금이 한 달란트라 그러면 우리 권사님들, 우리 새벽 예배 드리는 분들 기절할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도 이렇게 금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나눠준다 그러잖아요. 이 금 한 달란트가 보통 한 35kg 나가는 거예요. 35kg. 그럼 35kg를 한번 쌀 20kg도 들기 쉽지 않죠. 그죠? 어렵잖아요. 그래서 요새는 뭐라 그럴까, 뭐 그런 얘기를 해요. 택배 하시는 분들도 뭐랄까, 뭐 이렇게 과일 같은 거 20kg, 뭐 이렇게 곡물 같은 거 20kg 안 하고 10kg짜리 한다. 옛날에는 이 40kg까지도 다 해줬고 이렇게 배달이 됐는데 이제는 40kg도 아니고 이제 20kg도 아니고 10kg까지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해요. 그러니까 20kg라는 것이 작은 무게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달란트가 35kg예요. 35kg. 금이 35kg. 그러면 그 금에다가 이 왕관이 이런 금면류관에다가 보석을 박았으니까 최소한 뭐 37, 8kg, 40kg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그것을 왕이, 그게 뭐예요? 그만큼 왕이 자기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랬다 그래요. 그런데 야, 이거 참 이 정도 되어지면 여자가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이 할머니들이 시골에서 쌀 한 가마니를 머리에 이고 그냥 다니고 그렇게 고생하셨듯이 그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런 거, 그것을 이제 왕이 이렇게 관을 썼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다윗이 그것을 취해 가지고 머리에 썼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렇게 첫째로는 너무너무 부유하게 살고 화려하게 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너무 이렇게 자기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살았고, 세 번째는 또 그 사람들은 정말로 힘이 센 사람들 중에 하나였다. 잠깐이지만 뭐 한 40kg를 이 머리에 올려놓고 어떻게 있겠어요? 그거는 뭐 금이 아니고 다른 거라 그래도 못할 것 같아, 그죠? 예, 이만큼 그런 이 암몬이 부유하고 또 그다음에 잘 살고 왕의 권위가 있었는데 그것을 다윗이 그대로 다 취했다. 그러니까 이 왕의 관이 그 정도로 있으니까 이 수도에 금은보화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렇죠? 그 금은보화 많은 것을 다윗이 전부 다 빼앗아오고, 그 다음에 그 백성들, 암몬 백성들은 톱질시키고 써레질시키고 도끼질시키고 벽돌구이 시키고, 이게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종살이 시킨, 종으로 하는 거예요. 종살이 시켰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 암몬의 다윗이 이 암몬의 수도 랍바만 그렇게 점령한 것이 아니고 암몬에 있는 모든 성들을 이와 같이 다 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더 이상 이렇게 뭐랄까 역적질을 한다든지 다윗에게 또 반기를 든다든지 우리말로 하면 독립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 한다든지 아예 그걸 못하도록 다 정리를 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이 나중에 보면 사무엘하로 넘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열왕기에는 다윗이 기록이 없거든요. 역대기로 넘어가고 하면 이렇게 전쟁을 해가지고 다 금은보화를 가져오는 목적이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그걸 갖다가 하나님의 성전에다 다 드려요.
그래서 그때 이제 성전을 짓기 위해서 이제 솔로몬한테 넘겨주면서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가지고 모아놓은 금이 얼마요, 은이 얼마요, 뭐 쭉 이렇게 표시가 하나님께서 기록을 해요. 그것을 다 한번 계산을 해보면 거의 뭐 우리나라가 지금은 1년 예산이 한 600조 정도 되거든요. 600조 정도 돼요. 그런데 한 20년 전에는 우리나라가 1년 예산이 한 200조에서 250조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몇십 년 사이에, 20, 30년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그냥 3배 정도 다 늘어진 거죠. 이게 전부 다 뭐냐면 복지로 들어가는 문제가 다 생겨졌는데, 예, 그런데 20년 전, 우리 27년 전 우리 교회가 개척할 때 그때만 해도 한 200조 정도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그때의 1년 그 옛날에 쉽게 말하면 뭐라 그럴까? 이스라엘이 영토 크기는요. 이스라엘의 영토 크기는 우리나라 경상도만 하거든요. 이스라엘 전체 영토 크기가 경상도만한 나라에 쉽게 말하면 그 옛날에, 그렇잖아요. 그 옛날에 지금으로부터 시작하면 3000년 전에, 예, 우리나라는 뭐 25년 전에 1년 예산이, 우리나라 1년 예산이 200조 정도 되어졌는데 3000년 전에 우리나라의 경상도만한 이 이스라엘 땅의 왕이 하나님 앞에 성전 건축을 위해서 한 200조에서 250조를 모았다 그러면 뭐 그거는 상상을 초월하죠. 그죠? 어마어마한 역사를 이루었던 다윗 왕이 바로 이 다윗 왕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우리도 이렇게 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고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고 그들이 가는 곳마다 정복하고 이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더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암몬을 쳐서 정복하고 그 수도에 있는 모든 물건과 그 나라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져와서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러한 모든 일 하는 일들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다윗처럼 모두가 다 그렇게 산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록하시기를 바울을 통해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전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은 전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주님 섬기는 하루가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게 도와주옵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게 하시고 주님만 의지하며 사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여서서 축복해 주옵소서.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